서울의 15억 원 초과 아파트 거래가 다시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성동, 마포, 광진, 동작구 등 비강남권 한강벨트 지역에서 신고가 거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강남이 아닌 지역에서도 20억 원 넘는 거래가 발생하고 있다고 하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6.27 대출 규제 이후 한동안 감소세를 보였던 서울의 고가 아파트 거래가 9월부터 다시 증가한 것은 뜻밖의 변화입니다. 이 규제가 시행된 이후 과거에 비해 거래량이 급감했지만 최근 다시 활기를 띠고 있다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통계에 따르면 9월에 신고된 아파트 거래 중 15억 원 초과 거래가 21.1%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지난 8월에 17.0%에서 4%포인트 이상 늘어난 수치로 고가 아파트 거래의 증가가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이번 변화의 배경에는 정부의 추가 규제 발표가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성동, 마포, 광진 지역의 가격 상승폭이 커지면서 갭투자 수요가 몰리고 있고 이는 향후 부동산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강남 3구 아파트의 거래 비중은 오히려 감소하는 반면 비강남권에서의 거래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부는 이러한 지역들을 규제 지역으로 묶어 갭투자 수요를 차단하려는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장 전망이 기대됩니다.